자,
아빠 사진이에요.
엄마표 부대찌개.
봐봐요.
김치찌개가 어제 남았습니다. 그러면 부대찌개로
봐봐요.
와우. 아니, 선물 보여주면 어떡해.
변신!
아빠 깜짝 놀라야지.
아니, 까먹었.
자, 만두.
아유.
고춧가루
아니, 그걸 할 먹고 있으면 어떻게 이게 침 닦이면 안 돼.
듬뿍, 후추추, 후추. 내 피부에는 절대 바래지지 않는 요리 에센스 연두해요, 연두.
아니, 아직 안 저어서 위에 투명한 물이었어.
꼬마. 그리고 얼음 넣어야죠.
응.
맛있어.
갓 지은 밥 잡고 가냐, 흰쌀밥, 흰쌀밥, 갓 지은 쌀밥.
어, 들고 있어. 얼음 많이 넣으면 싱거워지니까 두 개 정도 두 개 알지?
엄마는 이걸 부대찌개라고 부르기로 했다. 김치찌개에 남은 거에 아무거나 때려 넣으면 그게 부대찌개. 엄마 부대찌개. 만두 우동 해줄까?
네!
응, 오케이, 오케이.
네, 만두 우동. 나 밥에다 막.
아니면 말아먹기 편하게 이 그릇 할래? 요거를?
아, 이거.
크다.
아니, 아이, 그.
네. 만두. 고기, 고기, 고기. 고기, 아니, 고기가.
깨끗.
오, 예. 장조림 국물의 2차 변신. 만두 우동. 아, 요리는 응용이야. 활용이야. 그냥 먹던 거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밥 말아 먹고 면 넣어 먹고 만두 넣어 먹으면은 한 끼 뚝딱 히릿. 아!
어, 먹게요.
맛있게 드세요. 아, 어제 엄청 소주 땡기네 진짜. 아. 정말 좋아.
식히는 거예요.
응.
소세지처럼.
응.
너무 좋다.
맛있어. 너무 맛있는 냄새나. 맛도 맛있고.
맛도 맛있고, 그치?
예.
끝내주지. 아, 냉동 만두랑 우동인데. 아, 진짜 너 엄마 아빠는 진짜 김치찌개 재탕. 너희는 우동.
맛있어.
응?
이거 뭐야, 뭐야?
유부.
어우, 뜨거워. 학교 급식 만두 맛. 너무 좋아. 비비고 같은 대기업의 맛도 좋지, 물론 좋지만 가끔은 학교 급식 만두의 맛. 아, 좋아.
봐봐요. 이렇게 하면 돼요.
응.
근데 여기에 또 이렇게 놔야 돼.
장조림.
맞아.
아, 이렇게 또 김치찌개에 넣으면 또 참치 같은 식감이 납니다. 아, 파프리카. 요 이만큼 가득 쌓였던 거 다 먹어가자네. 아, 엄마는, 쭈부는 그냥 씻어서 썰기만 되는 야채. 좋아 좋아 만만세. 노랑 파프리카. 우리 집 실패 없는 메뉴. 아이들은 무조건 우동. 나는 김치. 김치찜 먹고 싶다. 아. 왜? 같은 김치지만 김치찌개와 김치찜은 맛이 완전 다르잖아요. 그지?
영미야, 숟갈로 먹자, 밥은.
안 찍었어요.
나는 이런 게 좋아요. 어제 먹었던 김치찌개를 다시 끓여 먹는데 이렇게 뭐라도 하나 재료를 넣어 먹었을 때 너무 뿌듯해. 새 음식 하는 것보다 기분이 좋아. 무언가 해치울 때 깔끔하게. 너희끼리 놀아. 다른 열무, 열무가 왔어요. 열무, 열무 비빔밥 시댁 다녀왔죠. 열무 김치를 주셨어요. 열무, 열무가 왔어요. 시댁 당겨왔죠. 어머니께서 열무를 담가 주셨어요. 롯데 슈퍼에서 1+1 안 사길 정말 잘했죠. 열무 삼시세끼 반찬 없어도 비벼 먹지.
야! 반찬 걱정 끝!
살아났구만.
살아났어. 숙취. 시댁에서 하도 술을 먹었더니. <laughs> 어우, 빨간 뚜껑 소주에 맥주 3캔 마셨더니 나 숙취 장난 아니었지 않네. 난 시댁만 가면 숙취에 시달려와. 아우, 나 진짜. 우리 어머님, 아버님, 내가 유튜브 하는 건 모르시지만 잘 먹겠습니다. 고마고마 고마워요. 며느주부.
이거 밥 먹은 다음에 그거 해줘.
고추장 한 숟갈 푹 넣어.
아, 그 간식 먹으라고 했잖아.
한 숟갈. 알았어.
간식 먹으라고 했지.
그 정도. 여기다 붓고 여기도 해가지고 비벼봐.
엄마? 응.
자, 너희가 가서 비벼.
왜요?
식탁 위에서 비벼. 비벼줘.
내가 할게요, 내가!
알았어. 가서 비벼.
아니, 나는 먹고 싶었는데. 왜?
애들 애비의 특이 취향.
아, 이 뭐야 이거?
비빔밥을 비빌 땐 남편은 마요네즈를 꼭 넣어. 남편의 취향 존중 마요네즈 넣어. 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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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요네즈. 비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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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빔. 어우, 딸내미가, 아우, 그럼 딸내미가 비벼주는 엄마 열무비빔.
근데 흘려도 되잖아요.
나와, 아빠 비벼 먹자.
어우, 아우.
어디서 샀대?
아, 진짜 짜구나.
응, 이거 원래 있었던 거야.
어우, 짜. 내 고추장 너무 많이 넣었어.
응.
엄마가 그렇게 넣어달라 했잖아요.
나 아우, 이거 짜다. 밥을 추가하기는 밥이 그렇게 땡기진 않거든? 아, 그냥 먹자. 아, 좋다. 열무 최고야. 아. 그냥 비벼 먹는 거 짱 좋아.
스티커인가?
와, 날씨 좋아.
날씨 짱이다, 그치?
스티커.
응.
와.
스티커 같은데?
웬일이야? 비도 안 오고. 응.
내 침 아니다.
음.
응. 날씨가 좀 변한다.
응.
비 오겠다. 응.
저쪽은 깜깜하네.
응.
여기서 보지 말아줘. 심심해요.
어, 그래?
너희 왜?
아빠랑 아빠랑 같이 자동차 게임 하고 싶었는데.
선생님 놀이, 선생님 놀이. 아, 이제 아빠 씻으셔야 돼. 그리고 한숨 자야 돼. 엄마도.
아니, 됩니다.
응? 어, 나 밥 만지는 줄 깜짝 놀랐다.
안 말리는 건데.
음. 진짜 좋네.
엄청 조금 떴어. 한 3초는 떴어.
메론 소다보다 꿀물이 나온대. <laughs> 이상하다.
3초 떴던 거. 근데 진짜 떴긴 했는데 내가 때라.
아. 아우, 정말, 정말 조그맣죠. 30g. 아유.
글자가 거꾸로 보입니다. 칩.
아유. 아이고, 이걸 누구 코에 붙여 과자. 누구 코 스윙칩. 아, 잘 먹겠습니다. 아유, 기별 안 가지만 그래도 한 봉지를 먹는다는 착각을 준 즐거움.
진짜 엄청 조금 있네.
그 진짜 빨빨 먹고 엄마 이제 자야지. 아.
맛있게 생긴 과자 하나.
이것도 짜다. 열무비빔밥도 짰는데.
먹는 척한 거예요?
음? 아우.
대형마트는 안 하는 날이거든.
마트킹은 하지.
마트킹 대형마트지.
마트킹은 해.
아, 그래?
그럼.
대형마트 아니야, 그건?
그건 돼. 이마트 트레이더스 이런 게 쉬는 거예요, 롯데슈퍼. 아, 우리 다 먹어갑니다. 일주일 만에 몇 리터야 이게? 10리터. 10리터 아이스크림. 일주일. 진짜 딱 일주일 같지? 우리가 저번 주 이거 토요일에 샀어. 토, 일, 월, 화, 수, 목, 금, 토. 8일인가?
근데 이거 녹이면 반밖에 안 살 것 같아.
맞아, 맞아.
거의 다 기포.
어, 맞아, 맞아. 다 기포야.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 진짜 팍팍 먹는다, 지금. 팍팍 때문에. 이 회사를 찾아가 보고 싶다. 어디서만 충북 음성군? 진짜 가보고 싶네.
아직도 5시밖에 안 됐네.
응. 설거지를 안 하기 위한 노력. 응. 내가 볼 때 이 통 공 넣기 게임 하면 돼.
그래? 어!
그치? 이거 버리지 않을 거야. 통도 얇지 않고 튼튼해. 응.
엄마, 이거 다 먹으면 우리가 이걸 먹는 거면 아예 사이가
안 되지. 자,
응.
아예 상대가.
그럴 거야? 응.
응, 자, 농구. 이리 와. 그릇 줘, 농구. 그릇. 천천히 먹어, 알았지? 속 탈날라. 응. 자.
어렵게.
내가 더 많아 아껴 먹어서.
응.
배 아프잖아, 이렇게 먹으면.
배 아프다고 하면 안 돼. 천천히 먹어. 응.
엄마, 음.
응?
응. 손 들어, 엄마.
아, 씨. 나 옛날에는 하겐다즈 이런 거 먹었었는데, 이런 거 좋아했는데, 그치? 어느 순간 나 만두 비비고 이런 거만 먹었잖아. 근데 어느 순간 가성비에 빠지니까 이게 못 태어나겠는 거야. <laughs> 응.
응.
웃기다니까.
아직도 엄청 많이 남았네.
근데 나 요새 비비고 만두 너무 먹고 싶어.
응.
응. 약간 고기 육즙 만두.
먹어야지.
응, 응,
맛있는 거. 응. 응. 엄마 아빠 나눠 먹잖아. 농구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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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마마.
너희 거 먹어. 맞아, 맞아. 진짜 좋다. 너무 좋다. 그렇지. 상목이 장난 아니지. 근데 너무 만족스러워 보여. 부러워. 저렇게 사는 거 진짜 부러워. 너무 부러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와. 얘 보면 진짜 사람 사는 것 같아, 진짜.
내가 맞추면요?
진짜 대리만족 짱이야, 진짜.
한 번 만에
아,
완전 잔치, 잔치, 잔치.
너무 좋아. 나 진짜, 나 김대호처럼 살고 싶어, 진짜.
100.
보리차 맞나?
몰라, 시간.
나 진짜 식욕 터졌어. 나 지금 막 피자도 시켜 먹고 싶어. 응, 치킨이랑. 응.
내일은 좀 먹자.
아우, 배 아파! 아우, 배 아파! 오케이. 사촌에, 사촌에, 사촌에 아는 사람이 땅을 샀다네. 아우, 배 아파! 아우.
나도 집에, 아니, 자동차에서 이런 거예요.
아, 그래? 아.
아, 얼마나 좋아.
맞아, 분노.
아,
아, 딱 봐도 물놀이야, 이거.
음.
이제.
와,
어디 우아한
맞아, 맞아.
봐도
수돗물 딱 많이 나오지.
음,
딱 봐도 물놀이.
너무 좋다. 대박이다. 진짜 뭘 안다.
그런 느낌이 있지.
너무, 진짜 얘는, 아, 진짜 먹박사다. 진짜 인정이야, 인정. 음. 아, 근데 딱 얘 나오고, 얘 나오니까 또 힐링이야.
이거 억울하는 거지.
저거 어제 물에
나 진짜 피자랑 치킨 시켜 먹고 싶어. 나 지금 입맛 터졌어.
와.